혹시 토스 비상금대출 정말 쉽게 승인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앱에서 또 몇 번만 누르면 바로 현금이 들어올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신청해보면 거절 문구를 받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토스 비상금 대출의 실제 조건과 거절되는 이유, 그리고 조건이 맞지 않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급하게 도움이 필요하다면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먼저 상담 받아보셔도 좋습니다. 토스 비상금 대출은 인터넷 은행에서 제공하는 대표적인 비상금 상품입니다. 한도는 최대 300만 원. 실제로 조건 갖춘 직장인이라면 간단한 신청만으로도 최대 300만 원까지 승인이 나는 경우도 있죠. 즉, 신용등급이 안정적이고 연체가 없으며 소득이 확인되는 분들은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스 비상금 대출은 1금융권 상품이라 신용점수와 소득 이력을 철저하게 확인하기 때문에 직업이 없거나 신용점수가 낮고 연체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승인보다 거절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조건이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필요한 순간에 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렇다면 대출이 거절되거나 조건이 맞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에는 휴대폰이나 카드에 남아있는 결제 한도를 비상금처럼 활용하는 방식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닌 기존에 보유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개념이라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점이 특징인데요. 이 방식을 이용할 때 절차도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잔여 한도를 확인하고 필요한 만큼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한 뒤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매입을 진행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5분에서 10분이면 입금까지 완료되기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시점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무엇보다 은행 심사를 기다릴 필요가 없어서 생활비나 갑작스러운 병원비처럼 시급한 상황에 빠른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토스 비상금 대출은 조건이 맞는 분들에게는 간편하고 빠른 상품이 될 수 있지만 신용이나 소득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필요한 순간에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 휴대폰 결제 한도나 카드 한도를 활용하는 방법처럼 신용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즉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자세한 이용 방법과 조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